안녕하세요. 초목테라힐링의 레온입니다. 오늘은 4개의 스톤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지금 무언가를 할까 말까 고민 중에 있는데 그 할까 말까의 경우에 따라서 어떤 결과가 예상되는지 한번 카드를 통해서 보고 여러분의 선택에 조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스톤은 4가지 스톤을 놓았고요. 말라카이트, 그리고 침수정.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전기가 통할 만큼 촘촘하게 실처럼 가는 금색 실들이 촘촘하게 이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얘는 래브라도라이트입니다. 오늘 고른 스톤들은 대체적으로 얘는 로즈쿼츠거든요. 변형의 돌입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너무 잘 통할 수 있는 어떤 순환의 에너지, 그리고 가슴을 열어라 하는 스톤을 준비했는데요. 이 네 가지 스톤을 선택하시는 분마다 어떤 결의 선택에 있어서 도움을 주는 메시지가 들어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말라카이트를 선택하신 분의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에 맞게 할까 말까, 했을 때 어떤 일들이 예상되는지, 하지 않았을 때 어떤 예상이 되는지 한번 카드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말라카이트를 선택하신 분은 아마 느끼고 계실 거예요. 변화가 필요하고 변화에 굉장한 도움을 주는 스톤이거든요. 원석이에요. 알게 모르게 나도 모르게 우주 에너지는 당신에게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얘기에 푸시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전체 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의 선택에 예상되는 결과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일을 할까 말까 고민하고 계시잖아요. 했을 때 당신이 하는 그 모든 일은 사람들에게 굉장한 주목을 받고 계시나 봐요. 연애로 보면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겠죠. 주변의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매력 발산이 확실하게 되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커리어 우먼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자신의 매력을 최대치로 해서 주변의 사람들을 다 내 편으로 만들고 또 잘 돌봐주기도 해요. 마음이 너그럽고 따뜻하고 열정적인 분이거든요. 굉장히 자기의지나 고집이 강한 분이시기도 해요. 그래도 사람을 품을 줄 아니까. 근데 이 선택을 했을 경우에 본인이 주변에서 이 질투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걸 가지고 괜찮은 사람인데 이런 것까지 해서 네가 한단 말이야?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된다라고 보여지는 모습이에요. 이걸 할 경우에. 하지만 본인은 이걸 했을 때 이 물질에 대한 또는 현실에 대한 집착, 내가 이걸 유지하고자 하는, 본인은 사실은 이걸 하겠다라고 결정한 이유 자체가 큰 변동이나 변화를 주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지금 내 거를 잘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거라도 꽉 지켜야지. 연애를 보면 이 사람 꽉 지켜야지. 또는 연애에서 보면 내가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을 손에 잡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을 놓칠 이유가 없잖아. 꽉 쥐어야지 더 라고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편안하게 누릴 수 있는 이 환경들을 놓치지 않겠다. 그래서 난 선택을 할 거야 라고 보여져요. 전반적인 우주 에너지로 봤을 때는 이 운명의 칼이거든요. 이 토성은 나도 모르게 어떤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해야 하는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겠다라는 상황에 놓이게 될 거예요. 내 걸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이걸 선택했을 때 본인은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긴 하지만 내가 이거 하겠다라는 결정을 내리는 그 순간 내 건 지켜낼 수 있는 에너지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연애든 사업이든 뭐 기타 모든 상황에서 했을 때. 하지만 내가 이 결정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는, 결정 내리지 않았을 때는 이걸 결정 내리지 않은 이 생각은 옳은 거야. 내 생각이 최고 합당한 거야. 그 어떤 논리도 더 이상 내가 생각하는 이 기준을 이거 틀렸다고 말할 수 없어. 그러니까 굉장히 자신의 결정을 단호하게 생각하죠. 받아들일 다른 이유가 없어요. 내가 결정한 이 선택이 최선의 선택이고 다른 답은 없다고 주장하는 거니까. 근데 내가 선택한 이 결정이 호응을 못 받아. 주변의 지지를 받을 수 없고 당신이 왜 하지 않았느냐에 대한 이 반응이, 협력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주변으로부터 하지 않은 것에 대한 비난만 있을 뿐일 것 같아요. 그냥 우주 에너지가 지금 전쟁이잖아요. 분쟁이라서 칼 두 개가 교차하고 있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어떤 투쟁 상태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특히 화성은 흉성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에너지가 되지 못한다라고 봤을 때 토성은 참고 끝내는 거예요. 기존을 끝내고 내가 바꾸겠다, 하겠다 했을 때 하는 결정에 대해서 내가 확 바꾸겠다는 에너지거든요. 변화를 줘서 뭐 어떻든지 간에 주변의 이 반응들을 끌어안고서도 내가 이 결정을 내렸을 때 내 걸 지킬 수 있고 난 단호하게 어떤 결정을 했다, 참아내겠다 하는 에너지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적이 많아요. 내가 하지 않는 선택을 했을 때 적대시되는 감정이 훨씬 더 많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말라카이트를 선택하신 분은 많이 내가 가지고 있어서 내가 가진 것이 좋아 보여서 그래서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될 것이다 라고 본인이 조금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말라카이트는 하시는 편이 본인에게 훨씬 더 득이 되고 자기 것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침수정을 선택하신 분의 이 AB 상황을 한번 볼게요. 일단 집중. 네, 침수정은 자세히 보면 안에 이 금색 실이 이 수정 안을 가득 채우고 있어요. 이 녀석은 전기가 잘 통한다라고도 보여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몸 안의 에너지가 최상의 상태로 잘 열릴 수가 있어요. 통합될 수 있는 에너지를 가진 게 침수정입니다. 침수정을 선택하신 분이 선택하는 게 나을지 선택하지 않는 게 나을지 한번 볼게요. 그쵸. 저는 선택하시는 게 나을 걸로 보입니다. 할까 말까 하는 게 있다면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승의 에너지가 지금 우주 에너지로 와 있거든요. 이 엘리베이터가 나온 건 지금 내가 표면적으로 느끼기에는 아주 좋은 상황이다, 내가 만족한다는 아니에요. 본인의 상승 욕구가 계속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환경의 터보다 더 나은 걸 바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올라오고자, 올라가고자, 더 나아지고자 하는 기운이거든요. 근데 그 기운을 받쳐주겠다라고 하는 카드이고, 이건 내가 지금껏 이루고 있는 게 한 방에 허물어질 수 있는 에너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하는 게 맞다, 하는 게 do가 맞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이 침수정을 선택하신 분이 이걸 할까 말까를 할 경우에 굉장히 여유로운 환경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정신적인 거나 물질적인 부분이나 조력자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연애로 보면은 풍요로운 상태야. 뭐 부족함이 없는 상태거든요. 다 누리고 있어요. 정신적으로도 만족스럽고 물질적으로도 만족스러운 상황이에요. 그리고 본인도 굉장히 호감적인 사람이거든요. 주변에서 다 좋아해요. 당신과 있으면 뭔가 편안하고 또 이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단 말이에요. 환경으로 보면 내가 그런 환경이죠. 일을 하고 있는 경우에도 정신적이나 물질적으로 조금 풍요로운 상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단지 이걸 선택했을 때 다 좋은데 이건 뭐냐면 내가 다 해야지 라는 생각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뭐든지 다 해줘야지. 내가 되게 여유롭고 뭐 해줄 수 있는 환경이 되니까 다 해줘야지. 또는 회사에서든 직장에서든 그래 뭐 내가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다 하지 뭐 라고 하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 자체가 나 혼자 다 떠맡으려고 하면 주변 사람들이 너무 의존적이게 되는 거예요. 기대고 책임을 전가하거나 또는 당신에게 다 맡기고서 나는 이득만 챙기라는 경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 여유로움을 오히려 주변에서 이걸 이용할 수 있으니까 당신의 좋은 환경이 좋은 조력자들하고 함께 긍정적인 효과를 내게 뭐든지 다 내가 100% 다 뭐 서포트 해줄게, 뭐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여유 있으니까 이것도 내가 할게. 그러지는 않았으면 좋겠네요. 각각 내 여유로운 환경과 내 여유로운 정신적인 어떤 마인드로서 이걸 진행할 때 주변에서도 함께 좋아질 수 있는 여건, 내가 뭐든지 다 끌고 나가려고 하지 않았을 때 자기 책임을 다 n분의 1씩 가질 거라는 거지. 그랬을 때 서로가 다 상승하고 좋은 에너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하지 않을 때, 내가 이걸 선택하지 않을 때 마음을 보면 뭐든지 다 내가 했잖아. 난 자신만만했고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사실 이걸 하지 않는 선택을 할 때도 이미 본인은 많은 일을 해온 상황이에요. 버거울 만큼 지금 이제 맥시멈까지 올라왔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선택을 하지 않는다 해도 내 이 자신감과 달리 위기가 항상 있다는 거예요. 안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래 뭐든지 내가 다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자신감으로 선택하기에는 무모하다는 거예요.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안 했을 때, 안 한 선택일 때, 아, 내가 버겁다, 너무 무겁다, 이걸 지키기도 감내하기도 힘든 상황이다 라는 걸 본인이 더 직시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안 하는 선택을 해도 어느 순간에 이게 무너내릴지 모르고 힘든 상황이라는 거지.
그래도 지금까지 꽤 많은 어떤 성과나 이 결과물을 보신 분 같아요. 벌써 완스 나인이 나 있는 거 보면. 그래서 저는 본인, 이 침수정을 선택하신 분 자체가 좀 여유롭고 능력도 많고 뭐 이것저것 다 할 수 있는 만능 재주꾼이지 않을까. 여성분이라면 굉장히 매력적인 분이시고 자신감도 있는 분이시고 실제로 무언가 보여주고 뭔가 만들어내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선택은 하는 것보다는, 안 하는 선택보다는 go 하는 게 본인에게는 상승 에너지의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래브라도라이트를 선택하신 분, 자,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래브라도라이트가 조명이 있으면 이렇게 빛따라 색깔이 굉장히 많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얘를 스펙트럼이라고도 불러요. 네네네네. 스펙트럼 라이트라고도 부르는데 이 친구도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변화가 오더라도 나는 거기에 다 카멜레온처럼 바뀔 수 있는 그런 에너지의 스톤입니다. 그러고 싶은 분일 수도 있고 실제로 그런 분일 수도 있겠네요. 자, 본인이 생각한 어떤 선택에 대해서 고민하는 부분에 대해서 네, 이번 선택에 대해서 본인이 둘 다 우주 에너지로 봤을 때는 태양 카드하고 금성의 카드가 왔거든요. 근데 위에 선택에 대한 어떤 그 입장을 보면은 카드 덱이 언뜻 봐도 얘가 더 상황이 좋지 않는 느낌인데 이건 생각일 뿐인 거예요. 자, 보면은 내가 선택을 했을 때 시기상조의 기분이 보여요. 현실적으로 내가 실력이 좀 부족해서 이 상황을 잘 조절 못해서 실수가 연발되거나 뭔가 불발되거나 잘 되지 않을 것 같아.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건 어떻게 보면 명예잖아요. 내가 명예를 지키고 사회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시작을 하기는 하는데 시기상조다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뭔가 부족한 게 많아서 현실적으로 달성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힘들지 않을까. 단계 자체가 굉장히 낮은 에너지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체면 때문에 사회적으로 보이는 부분 때문에 이걸 선택하기에는 조금 서툴다, 미성숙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근데 이번 선택을, 이게 영원하진 않잖아요. 이번 선택을 내가 하지 않을 때 난 죽을 것 같이 힘들 것 같단 말이야. 이걸 선택 안 했을 때 혹시 시기를 놓치는 게 아닐까, 타이밍을 놓치는 게 아닐까, 이 생각이 맞는가, 이렇게 되게 본인이 선택을 안 했을 때 불안하단 말이야. 왜냐하면 변형을 해야 되는 기본적인 이 에너지 흐름을 느끼거나 거기에 대해서 불안 요소가 있거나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선택을 안 할 때 내가 불안해.
타이밍을 놓쳤을까봐, 기회가 없을까봐, 이게 맞나, 안 한 게 맞나 맞나, 안 하고 있으면서도 안 한 게 맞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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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게 고민하실 것 같은데, 그 고민에서 이 괴로워한단 말이야. 내가 안 한 것에 대한 생각에 갇히고 이게 상실한 게 더 맞나? 잃어버린 게 더 맞는 게 아닌가? 아, 이거 그러니까 하지 않은 선택에 대한 이 상황들, 주변에서 뭐 등을 돌렸거나 내가 신뢰를 잃었거나 믿을 수 없는 상황이거나 이런 상황들 때문에 안 했단 말이야. 그렇지만 우주 에너지는 뭐냐 하면은 unity죠. 결합이죠. 근데 지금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건 생각이야. 그리고 네가 만약에 배신을 당했거나 뭐 믿는 사람이 없거나 그리해서 내가 이 선택을 하지 않더라도 이번 선택이 아니라 다음번에는 결합이죠. 하트가 두 개나 되잖아요. 뭔가 좋은 행운이 있거나 좋은 결합이 생기거나 좋은 계약이 있거나 헤어진 사람이 다시 만날 수 있는 이런 에너지란 말이에요. Unity, union이니까 이게 결합이 된 상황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네 생각에 지금 안 하는 것 때문에 괴롭고 고통받고 또는 그 배신감 때문에 내가 주저앉게 되고 안 하게 돼서 이 불안함을 어쩔 줄 모르겠지만 이 또한 지나가고 너에게 오는 에너지는 결합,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앞으로 다가올 거라고 생각해 라고 우주 에너지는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회적 체면 때문에 이걸 시행했을 때는 시기상조의 에너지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할 때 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할지 몰라요. 내 명예를 끝까지 지켜내려면 내가 서툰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은 준비를 해야 될지도 모르죠. 현실적으로. 신중하게 더 많이 뭔가 노력을 해야 된다. 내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지만 이게 해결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 선택을 하지 않는다 해도 본인은 안 한 것에 대한 그 불안, 그러니까 내 주변의 신, 내 상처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결국은 지나가서 요 타임 말고 다음에는 나에게 행운이 올 수 있는, 나의 동지를 만날 수 있는, 뭔가 잘 풀려나갈 것 같은 우주 에너지는 있습니다. 네, 로즈 쿼츠를 선택하신 분, 예쁘죠? 핑크 수용 에너지입니다. 일단 한번 집중해 봅시다. 로즈 쿼츠를 선택하신 분은 이 친구의 가장 큰 장점은 사랑을 불러오는 스톤이거든요. 뭐 연인이 있으면 좋지만 연인이 아니라 하면은 주변의 이타적인 감정으로 수용하는 자세, 열린 자세라고 설명할 수 있겠네요. 일단 본인의 마음을 오픈 마인드 하고 싶은 분이 이 스톤이 이끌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후, 자, 선택의 결과값이 애매합니다. 저라면은 이번 선택은 안 하는 쪽으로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선택을 했을 때 적이 너무 많습니다. 나를 무너뜨리려는 적군이. 이건 좋은 행성이지 못하죠. 토성도 좋지는 못합니다. 근데 이건 내가 감내하고 참아내야 되는 시기다라는 걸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성공할 건데 지금은 좀 아프고 견뎌야 된다라는 이 행성의 키라면 화성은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뭔가 파괴할 수 있는 힘이고 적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거든요. 마침 또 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선택해서 진행할 때 내가 참 잘했는 것 같고 성과가 좋은 것 같고 인정받는 것 같다 라고 본인은 느끼겠지만 주변은 싸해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인정을 받아서 내가 성과를 낸 게 아니라는 거지. 연애를 해도 상대방, 주변 마음을 다 무시한 채 내 만족을 한 연애일 수도 있고, 또 직장이든 사업이든 또 팀이든 간에 뭔가 성과는 있어. 근데 지금 이번 성과가 내가 잘해서 됐나? 우리 팀이 잘해서 됐나? 아니라는 거예요. 우연일 수도 있어요. 주변에서는 아무도 당신을 인정하지 않는데, 아, 이건 내 성과야. 내가 이만큼 한 거야. 그래서 이번에 된 거지. 라고 흔히 생각하는 거야. 그런데 결국은 이걸 선택을 해도 단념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변에 동조가 없으니까, 적군이니까. 네가 선택해서 해봐. 어차피 너는 18간 네가 잘났다고 생각하지. 네가 뭐 그거가 맞다고 생각하고 진행하지만 우린 따를 의사가 없어. 네 편은 아무도 없어. 이렇게 돼요. 그럼 같이 가야 되는데 나 혼자 갈 수는 없어. 그래서 내가 단념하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어떤 모습이 보인다는 거예요. 아, 단념하고 인정하고, 내가 만약에 나 혼자 단독으로 내가 다 막 승리자인 것 같았는데 아니었단 말이야. 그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니까 내 착각이었다는 걸 현실을 인지한다라고도 보여져요. 그래서 이걸 하기로 한 걸 단념하는 모습으로도 보이거든요. 단념하고 돌아서야 되는 분위기로 열려요. 감행했을 때. 근데 선택하지 않았을 때는 새로 시작해야 되는 에너지죠. 수고했다. 이만큼 까지 오는 데까지만 해도 넌 참 수고했어. 라고 하는 거예요.
이번 선택을 안 하게 된 건 또 다른 출발을 위한 거야. 이만큼 했으면 충분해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단지 지금은 내가 하려고 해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것 같아요. 주변 여건이 꽉 받쳐서 답답하거든요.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일 수도 있어. 그래서 이만큼 해온 것만으로도 잘했어. 충분해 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이지 않을까. 그래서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고 새로운 도약을 준비해야 한다라는 마음이 느껴져요. 그래서 아마 이 로즈쿼츠를 선택하신 분은 하지 않는 선택이 본인에게 앞으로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근데 하지 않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번에는 한번 쉬는 걸로.